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이브이첨단소재 제가 가져와 봤는데 지금 이 종목 때문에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다고 따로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영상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브이첨단소재 이제 물렸거나 어중간한 평단가에 계신 분들 좀 많으실 텐데 오늘 집중하셔야 돼요. 내, 내가 지금 물려있다, 아니면 평단가가 너무 어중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꼭 집중하셔가지고 영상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이제 고점 찍어준 이후로 오천 원 초반 정도까지 조정받으면서 다시 약반등한 상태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수렴을 좀 그어주고 있는데, 조만간 이제 제가 봤을 때 방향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매매 전략 좀, 매매 전략 좀 다시 잡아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다들 궁금하신 게 저한테 이제 연락 오시는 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다시 전고점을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물리신 분들은 그냥 손절을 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세력들도, 세력들 다 빠져나가고 앞으로 이제 주가는 내려갈 일밖에 없다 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으면 지금 이렇게 영상도 안 찍어 드리겠죠. 물린 분들은 이제 빠져나올 기회 충분히 있고 새로 진입해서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지금 보이기 때문에 자, 이제 투자자분들한테, 투자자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또 생각을 하느냐, 아직 여러분들 세력은 아직 물량을 많이 다 털지 못하고 많이 들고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윗꼬리에 이 정도 거래량에 물량 정리가 절대 안 된다는 게 제가 보는 핵심이에요. 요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한 거지 가지고 있는 물량을 다 던졌다라고는 절대 볼 수 없습니다. 몇 년 동안 지금 이 정도 구간, 이 정도 기간 동안 매집을 이만큼 했는데 지금 이 정도 시세 분출 한번 했다고 가지고 있는 물량을 다 털었다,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남은 물량을 또 어떻게 털어야 할까라고 또 생각을 해볼 텐데, 자, 여러분들이 세력 입장으로 또 바꿔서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이 가격대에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하면서 물량을 조금씩 던졌는데 지금 구간에서 다시 물량을 던지고 싶을까요? 당연히 아니고 더 높은 위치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싶겠죠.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 다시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올릴 준비를 하는 이제 구간대지, 지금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고 물량을 던지는 그런 구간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여기 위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시고 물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세력은 이 물량들, 이 물량들 다 털어내고 싶겠죠. 이 물량들이 털리고 나야지 다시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위아래로 계속 흔들어주면서 이제 여러분들 손절하게 만들고 들어올 개미들도 못 들어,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를 끌어올릴 건데, 그러면 여전, 여러분들 기존에 물린 사람들은 어디서 매수를 또 추가로 매수를 해야 될지, 평단가는 어디서 낮춰야 될지, 이제 신규 매수자들은 어디서 또 매수를 해야 될지 미리 알고 전략을 좀 짜놓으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다 알려드려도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조금 지나시면 까먹고 잊어버리신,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제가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저장해서 볼 수 있게끔 제가 또 대응 전략 자료집을 또 만들어 왔는데, 내가 지금 이브이첨단소재 이 종목을 매수를 해서 힘들다, 내가 고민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은 꼭 이 자료집 들고 가셔야 됩니다. 제가 물린 분들 영상에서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올 거고, 신규 매수해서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도 반드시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자료집 보시면서 이제 대응 같이 하시고 이제 매수 전략도 매수 전략도 이제 새로 짜시면은 반드시 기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제 어디서 눌리면 매수를 또 해야 되는지, 어디까지 눌릴지, 어디서 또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와야 될지까지 제가 딱딱 집어서 매매하시는데 어려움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 위에 이 번호로 이브이첨단소재라고 문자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이제 자료집 발송을 해 드릴 테니까 자료집 꼭 받아가셔서 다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남아있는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한테 제가 꼭 도움되는 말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조금 올라와주는 이제 수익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힘이 드실까, 애로사항이 조금씩 있으실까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아, 이때 살걸, 아, 이때 팔걸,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정보가 참 많이 들어와요. 뭐 유튜브나 뭐 뉴스, 뭐 지인들한테도 투자 관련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 정보들을 듣고 내가 아, 이 종목을 매수를 좀 해야겠다, 아, 내가 들고 있는 이 종목을 이제 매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런 생각만 하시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뭐 투자자분들이 여기저기서 듣는 정보들이 다 잘못된 정보다, 그렇다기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판단을 못 내리시는 경우가 확신을 못 갖고 계셔서 그래요. 그래서 이 확신을 제가 좀 같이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 그러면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같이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상하게도 주식이라는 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잘 벌어져요. 그리고 또 큰 금액을 주고 내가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유튜브도 보고 책도 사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고 좀 많이 샀더니 이런 것들은 가는가 싶다가도 떨어지고 조금만 산 종목들은 또 잘 가요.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계좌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물들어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 네이버나 카카오, 삼성전자 이런 것들 매수하실 때 다 여기저기서 좋다, 주가 더 오를 거다, 그래서 매수들 많이 하셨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지금 다 이렇게 마이너스 크게 나셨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만 보고 계시면 당연히 투자에 대한 흥미도 떨어질 거고 재미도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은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크게 나야 재미가 있어요. 이 재미가 무슨 재미냐면 다 돈 버는 재미거든요. 그렇지, 이게 사실은 다 우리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근데 아무도 이런 얘기들은 여러분들한테 안 해주고 옆에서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많이 할 겁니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뭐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우리가 언제 오를까 뭐 기다리다가 못 참고 손절하는 경우도 많고, 기다리다가 그냥 팔아버리면 또 올라가죠. 이런 것들은 우리 이제 다 같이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에 대한 재미 그리고 좀 흥미를 조금 가지실 수 있게끔 소액으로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만 좀 준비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좀 매일매일 수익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대장주를 잡아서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한테는 이렇게 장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렸었어요. 뭐 새로닉스, 원텍, 이브이 이런 종목들을 다 잡아드렸었는데, 이거 말고도 뭐 사실 수익 난 자료는 얼마든지 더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뭐 수익 자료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저랑 같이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이렇게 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에 수익이 찍히신 분들도 처음에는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같이 시작하셔가지고 시드가 늘어난 분도 계시고 수익금이 조금씩 쌓여서 시드가 커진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액, 소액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기존에 투자를 하시다가 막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부터 목돈을 쓰시는 게 부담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생각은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를 듣고 투자를 시작할 때는 작은 돈으로, 소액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아침에 이제 장이 딱 열리면 이제 주가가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같이 수익을 잘 내시던 분들도 저한테 한 번씩 물어보세요. 아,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고 있을 때는 이제 일을 하면서 매수받기가 좀 무섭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이거는 따로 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잡아드릴 수 있게 제가 또 따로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뭐 사월 육일, 사월 칠일, 뭐 십일, 십일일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죠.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는데 늦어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문자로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너무 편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뭐 매수가, 목표가, 어떤 호재 때문에 또 오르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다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참 꼭 약속드리고 싶은 게 뭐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잡을 수 있는 것, 이게 저는 상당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만약에 내가 뭐 지금 집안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다 같이 조금 변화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만 가지고 조금씩 수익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잃어버렸던 자신감, 자신감을 조금씩 다 같이 회복을 하고 장이 움직이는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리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 금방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될 거고요. 천만 원이 금방 일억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런 것들은 시간만 충분히 주어진다면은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복리로, 복리의 마법을 조금씩 느껴보시면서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수익을 쌓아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단타의 신이 되어 있고 이거 문자로 받으시는 거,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상단에 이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 위 번호로 이제 단타방, 단타방이라고 이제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이제 카톡방으로, 단톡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나는 아우 시끄러운 거 싫다, 그냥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냥 단타, 단타 두 글자만 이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매일매일 문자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뭐 투자 공부 많이 하시는데 이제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공부하고 싶으신 거 물어보시면 얼마든지 제가 있으니까 알려드릴 수 있고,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종목만 매일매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 좀 아쉽죠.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것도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이제 투자 교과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손에 쥐고 계시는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이고 대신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제 실제 구매하신 분들 구매 후기가 다 적혀 있는데 평이 아주 좋습니다. 다들 도움도 많이 받으신 것 같고 제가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풀이해서 책으로 만들어 드린 거라 비싸도 많이들 사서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이거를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안에는 이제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또 매수해야 되는지, 이거 말고도 뭐 종목을 발굴하는 법, 우리가 투자에 이제 쓸 수 있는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제가 좀 많이 담아둔 책입니다. 그래서 이것들까지 챙겨서 시간 날 때 조금씩 틈틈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홀로서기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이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제 상단에 제 있는 제 번호로 이제 교과서, 교과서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이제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마다 틈틈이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문가 이상으로 투자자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